예. 내일은 날씨가 맑군요. 오늘의 운세는 운이 없다고 하네요.
제이지 안마의자님께서 10개를 흘리셨습니다.
피자! 오늘은 피자의 조리법을.
여자의 여자도 모르는 어르신.
조용히 해. 여자 알아. 좋아요. 아, 그 다음에 내가 그거 만들고 있었을 거예요. 이거 양조통을 더 만들어야 되거든, 지금. 양조통이 내가 지금 그걸 하나 수액을 채취했던 것 같은데. 수액은 있는데 양조통 만들 재료가 없으니. 아, 지난번에 다 만들었구나. 양조통 다 만들었죠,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음에 양조통 그 재료가 수확이 되면은, 수액이 수확되면은 그때 이제 양조통을 좀 만들어야 되고. 자, 오늘은 왠지 바다에 가면 무슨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박진은 일을 했나? 안 했군. 좋아. 여러분들 이게 제 밭입니다. 놀랍죠? 가자. 왠지 바다에 가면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딴따란따란. 힐링하기에 참 좋은 게임이죠. 이거 멀티가 이제 나오긴 했는데 아직 좀 어설픕니다. 멀티의 상태가 썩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나중에 좀 정교하게 나오면은 그때 아마 하면 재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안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바다에 한번 가보죠. 응? 벌레가 지렁이죠, 지렁이? 좋아, 이거 지렁이 잡아주고. 따란. 일단은 옆에 있는 거 줍줍 좀 하죠, 줍줍. 아니, 헬리가 어디 간 거지? 헬리가 있어야 되는데 왜 헬리가 안 보이지? 아직 시간이 안 됐나봐요. 헬리가 나올 때가 됐는데. 헬리! 나올 거야, 이제. 9시. 아니군. 12시인가? 9시 왔는데. 콜라? 역시. 아, 오후인가? 그러면은 뭐, 일단은 비밀 상점 가면서 레아나 만나죠, 레아나. 펜이네. 페니야? 페니도 되게 이쁘죠? 단발머리. 뭐, 페니도, 제가 또 챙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양다리가 아니라 네 다리. 그죠? 네 다리. 일단 세 다리 걸치고 있어요. 세 다리. 그죠? 세 다리에다가 이제 에비게일까지 네 다리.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장기 프로젝트. 얘는 다이아를 좋아하기 때문에, 레아한테 한번 가볼까? 레아양. 레아야. 우리 레아야. 잠겨있다. 이럴수가. 잠겨있다니. 일단 제가 번들을 해야 되는데 번들 재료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좀 모아가지고 번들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어? 헤일리잖아. 헤일리 뭐해? 왜 이렇게 당황하고 있지? 헤일리 뭐하니 일리야? 여기 좀 와봐! 내 팔찌가 없어졌어. 팔찌가 없어졌다고 하네요. 이것저것 아무리 찾아도 도저히 못 찾겠어. 아니 그래? 너의 소중한 팔찌가 없어졌단 말이야? 하, 다시는 볼 수 없는 걸까? 이렇게 걱정하고 있죠? 여러분들, 내가 새로 하나 사주면 되잖아. 이런 거 하면 연알못입니다. 연알못. 그죠? 여알못. 여자의 마음을 모르는 남자. 그런 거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는 그 팔찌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진실되게, 그죠? 도움이 안 돼서 미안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른 해변가에 쓸려 올라올 수도 있겠지. 내가 찾아주고 싶군. 엘리야, 오빠가 찾아줄게. 증조 할머니께서 물려주신 팔찌인가 보네. 시무룩해, 시무룩해. 어디서 떨어뜨렸는지 기억나니? 이제 내가 찾아야 되는군. 아, 근데 이거 찾는데 왜 이렇게 이동 속도가 느려?
제이지 안마의자님께서 10개를 흘리셨습니다. 하아. 유튜브 여러분, 제갈량님은 여알못이라.
좋아. 음소거. 여기, 아, 이게 찾는다고 약간 늦게 움직이나 보네, 이게. 오른쪽에 어디 있겠지? 팔찌를, 오! 여기 있구만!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요, 여러분들, 이거. 찾았다. 야, 이제 헬리가 놀랄 일만 남았군. 이거 뽀뽀 받는 거 아니야? 헬리가 막, 오빠! 하면서 내 볼에 살짝 뽀뽀해주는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 각인데, 지금. 야, 헬리 표정 봐. 표정 봐. 아, 귀여워, 귀여워. 저 눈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뽀뽀 각이다. 찾았구나. 오오오! 다비님 반갑습니다. 오, 안겼어, 안겼어, 안겼어. 눈 감았어. 뭐지?
야, 맞아. 볼에 뽀뽀했네, 지금. 헤일리 표정 봐봐. 야, 헤일리 진짜 이쁘다. 저 손가락 검지 보세요, 검지. 저거 아무나 꺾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저 손가락 검지를 꺾는 거는, 저거는 타고난 겁니다, 타고난 거. 와, 이렇게 또 헤일리가 좋았어. 일단은, 헤일리도 샐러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헤일리, 반가워.
예쁠까님께서 10개를 흘리셨습니다. 하악. 헤일리의 제갈량 묻었어.
뭔 소리야. 제갈량이 묻다니. 내려봐, 이거 줘야 됩니다. 선물 하나 주죠. 일리야, 너를 위해 준비했어. 이제 호감도 한 개 남았나? 아, 아직 안 찼네. 두 개네요, 지금. 선물 하나 주고 이제 레아네 집에 갑시다. 레아야, 레아야, 너의 오빠가 왔어. 예. 레아야, 안녕? 재밌게 생긴 유목을 발견하면은 나한테 쓸모가 있을지 몰라. 이거 조각하는 애에서.
춤추는 직스님께서 10개를 흘리셨습니다. 하악. 갈량오빠 지금 나 버리고 다른 여자 만나는 거야.
뭔 소리야, 지금. 저는 아직, 내 다리를 걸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일리야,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 과연 하트는? 아, 한 개 안 찼네요, 아직. 조금 더 차야 되는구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로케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찬이님 반가워요. 어, 뭐지? 오! 레아, 뭐해? 우리 레아가 뭐하고 있는 거지?
제이지 안마의자님께서 10개를 흘리셨습니다. 하악. 현실에선 세다리는 꿈도 못 꾸죠. 스타듀니까 이해합시다.
조용해. 뭔가 이것도 레아랑 추억 느낌인데? 저희의 과일 보여? 엄청 맛있어 보이징?
춤추는 직스님께서 10개를 흘리셨습니다. 하악. 자기야 나 자취해 이래도 다른 여자들 만날 거야.
조용해, 조용해. 오! 야, 상남자, 상남자. 오, 상남자. 야, 상남자 그냥 목만 세우네. 오, 멋있어, 멋있어. 나 같아, 나 같아. 나 보기보다 꽤 세구나? 아, 또 상남자의 모습을. 자, 한 입 먹어봐. 야, 근데 왜 따주고 내가 먹어? 아니야, 잠깐만. 먹고 싶어서 따달라고 그랬던 거 아니야? 근데 왜 내가 먹지? 있잖아. 나 방금 뭔가 깨달았어. 설마 사랑?
나한테는 언제나 내가 떨어질 때 밑에서 받쳐줄 친구가 있다는 거. 그죠? 저게 말만 친구입니다, 지금. 저한테 푹 빠진 거예요, 지금. 아, 우리 레아가 또 나한테 빠졌구만. 아유, 레아가 또 빠졌구만, 빠졌구만. 제스야, 안녕? 제가 다 건드려도 얘는 건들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저처럼 게임하는데 여자 솔로 이제 캐릭터 4명을 건드려도 얘도 솔로거든요? 근데 얘는 건들면 안 돼요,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얘는 건들면 안 돼요. 일단은 여기서 가지, 이거 번들이야. 번들 하나 사. 번들이 될 만한 거 다 사. 체리. 체리 내가 아까 있었나? 있었죠. 저 일단 번들 하나 건졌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단단한 나무 좀 캐죠, 오늘. 딴따라라라. 아이, 저리가. 번들이란 거는 이제, 작물이나 뭐 그런 걸 가지고 미션 하는 거예요, 미션. 특정 작물을 모아서 미션을 수행하는 게 번들입니다, 번들. 체리 있어요. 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없어요. 체리 말고 사과가 없죠, 사과. 희귀한 씨앗은 한 번만 사면 돼요, 한 번. 제가 1년차 때 사가지고 이벤트 진행했어요, 희귀한 씨앗. 갈량님 연애가 뭔가요? 안 생기는 거요. 안 생겨요. 안 생겨요. 아, 근데 언제 봐도 참 그림이 이쁘군. 뭔가 되게 바람의 나라 그래픽 같지만 이 정겹고 아름다운 그래픽. 레아한테 이제 선물도 줬으니까 레아네 밭에 서리 좀 하러 갈까? 야, 낚시 좀 하자. 우리 낚시 좀 합시다, 여러분들. 물고기를 좀 번들용을 낚아야 될 것 같으니까 강 물고기, 그 다음에 바다 물고기 이런 거 좀 이제 낚죠. 우리 SY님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통발도 좀 사고 낚시도 좀 하고 그렇게 하죠. 낚시 잘하는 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낚시 공략 갑니다, 지금. 일단 잠시 낚싯대를 좀 찾고. 자, 이런 거는 뭐 스타듀에서 연애해보려는다는 소문이 아니에요.
즐기세요. 님께서 10개를 흘리셨습니다. 하아.
저 여기서 낚싯대.
스타듀 결혼은 언제 하나요?
결혼도 이제 곧 할 겁니다. 아, 근데 아직까지 고민이에요. 누구랑 결혼할지. 낚싯대 좋은 거 살까? 돈 많은데 살까? 사버려 그냥? 야, 낚싯대 갈까 오늘?
그래, 어차피 돈도 남아 도는데 낚싯대 가죠. 좋아. 베인님 어서오세요. 야, 낚싯대 사자. 통발도 사고. 어차피 돈 넘쳐나니까 지금. 이제 좀 여유로운 삶을 누리겠습니다. 이제 낚싯대를 사주겠다. 근데 비쌀 텐데 마지막 낚싯대. 마우스로 낚시하는 게 어려워요. 잠깐만, 일단은 송어스프 2개만 사고 10개 사지 뭐.
제이지 안마의자님께서 10개를 흘리셨습니다. 하아. 낚시에 대해 갈량님께 물어보면 안 돼요. 낚갈못입니다.
낚갈못이라니. 제가 잘합니다. 이리듐 낚싯대. 이제 업그레이드 됐어요. 잠시만, 일단은 이게 지금 미끼를 빼야 되거든? 미끼, 이거 미끼 달아놓은 거 못 빼지? 이거 버려, 버려. 필요 없어. 버려. 구질구질한 가거. 버려, 버려, 버려. 그 다음에 통발 한 10개 사, 10개. 10개 사, 10개 사. 나 미끼 졸라 사. 아, 돈 많아요, 여러분들. 돈 많습니다. 돈 많아요, 돈 많아요. 자, 이렇게 사고, 화끈하게 사줍니다. 또 쓸 때는. 그 다음에 이제 낚싯대에 추가 옵션을 달 수가 있는데, 물고기가 빨리 물도록 하는 미끼. 딴 거는 뭐, 스피너. 입질률이 올라간다. 보물을 찾을 확률을 높여준다. 이거 해야겠네. 꾸며진 스피너, 안 사도 되겠다. 이건 안 사도 되고, 이거 달아두고, 그 다음에 이 통발로 여기다가, 여기도 되나? 안 되네. 5, 6, 7, 8, 9, 10. 야, 잠깐, 미끼 사야 돼. 안 돼. 미끼 넣어놔야 돼, 여기. 맞아, 미끼를 사야 되겠군. 아저씨! 미끼도 좀 사고. 뭔가 슴슴이가 해퍼지는 기분인데? 돈이 많아지니까? 이거 스팀 게임 맞아, 여러분들. 이거 약간, 이걸 좀 맞추기 위해서 하나 더 샀어요, 지금. 여기까지 딱 들어가겠지? 아, 안 들어가! 퍽!
여기 들어가나? 아, 찝찝해. 아, 이거 모양 안 이뻐. 아. 야, 저거 어차피. 아, 이거 못 건지네. 아, 이런. 저 통발을 그냥 버리는 걸로. 아, 좋아요. 이렇게 미끼도 놔주고, 저 통발은 버립시다. 아, 이거 마우스로 집을 수 있나? 안 건져져. 이거 안 돼, 안 돼. 마우스로 안 돼. 뭐야, 이거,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럴 수가. 괜찮아요. 뭐, 저거 어차피 뭐 하지도 않는데. 일단 낚시나 좀 하죠, 오늘. 여러가지 물고기를 좀 잡아야 되니까. 저야 뭐 낚시의 팁. 마우스로 낚시 한번 해볼까요, 마우스로? 저 마우스로 낚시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 원래 이제 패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마우스로 낚시해본 적은 없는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게이지바에서 여러분들 게이지바의 중앙을 물고기에 맞추지 말고 윗부분을 맞추는 게 편해요, 윗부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물고기를 잡을 때 저 초록색 게이지바를 물고기가 안에 있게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중앙을 맞추지 않고 이제 물고기가 윗부분에, 바의 윗부분을 맞추게 이렇게 하니까 좀 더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게이지를 올리는 거보다 내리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어쨌든 위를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구 위치 보이기 켜놨을걸요, 제가? 켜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빨리 움직이면 원래 힘들어요. 낚시가 좀 힘들지. 더군다나 뭐 낚싯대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빨리 움직이는 게 있으면은 좀 어렵긴 하죠. 낚싯대 샀습니다. 돈이 많아서. 아프리카 로고 옮겨주시면 안 되나요? 잠시만요. 오케이. 따란 따라라란. 낚시 손맛 좋죠. 저도 옛날에 뭐 낚시 많이 했습니다. 바다 낚시도 해보고 민물 낚시도 해보고.
딴따라란. 뭔가 장비들이 다 이제 보라색이 되니까 좀 뭔가 만렙 찍은 기분이야, 막. 뭐지? 점점 이상한 게 잡히는데? 슈퍼해삼은, 에이, 슈퍼해삼은 그냥 잡지. 슈퍼해삼 따위 어디. 슈퍼해삼은 뭐 끼지도 못하죠. 끼지도 못하지. 그거 그냥 막 손으로 잡습니다. 손으로도. 나한테 그냥 포크 하나, 젓가락 한 자루 주면은 내가 젓가락으로 잡아요. 젓가락으로. 근데 뭐 이거는 뭐 얘네들은 뭐 슈퍼해삼 보여줘? 보여줄게, 보여줄게. 여기서 나올 거예요, 아마. 보여드리겠습니다. 봄 전설 물고기가 여기서 오른쪽이었나? 알았어, 잡아줄게. 오른쪽이었나, 여기서? 여름이었나? 이게 계절에 따라서 위치가 또 바뀌어가지고 저는 낚시를 잘 안 하다 보니. 좋아, 됐어. 여기. 오, 금 12개. 금 12개의 미끼의 정동석. 오, 이득이야. 여기서 아마 전설 물고기가 나올 거예요. 봄에는. 제가 알기론. 여기서 오른쪽이었나? 아래쪽이었나? 여기 어디예요? 여기였나? 오른쪽이었나? 여기가 전설자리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오랜만에 하니 기억이 안 나네. 전설의 신문지. 따란딴. 이 물고기는 살 의욕이 없구만. 예. 스피너 나왔다. 오케이. 달아주죠. 10시에 앉아도 돼요, 저는. 고수기 때문에. 처음에는 뭐 에너지 게이지바가 별로 없고 뭐 이럴 때는 잠을 빨리빨리 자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찍 앉아도 괜찮습니다. 따라라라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고양 마리오는 내일 하고 올릴 거예요. 내일. 일단 깨고 올려야죠. 깨고. 근데 전설이 물질 않네. 아니, 나와야 내가 잡는 거죠, 여러분들. 일단 얘가 이제 물어야 잡는 거지. 내가 왜 안 물지? 여기가 아닌가? 봄전설이? 아니, 근데 여기 맞을 텐데. 오, 잘 나오는군. 송어스프 안 먹어도 돼요. 아래였나? 아래 아닌데. 여기 맞는데. 망아래 초. 근데 왜 이렇게 보물상자가 잘 나오지? 오늘 운도 없다고 그랬는데 상자가 잘 나오네. 그치, 봄 여기 맞죠? 맞아, 맞아. 맞을 거야. 붉은 석영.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이 녀석 나한테 잡힐까봐 얼굴을 못 내미는군. 물고기가 지금 쫄았어요, 지금. 나오지 않는 거 보니까. 따라란. 아, 근데 번들이 너무 할 게 많아서 좀 그것도 일이다. 멸치, 멸치, 쓰레기. 전설도 퇴근 시간이 있겠죠. 퇴근 시간? 아, 더럽게 안 나오네. 이 낚싯대가 이 게임에서 최고예요. 맞아요, 맞아요. 정답. 슬슬 자러 가야겠군. 오늘은 잡히질 않네요, 전설 물고기가. 자러 가자. 내일도 또 즐거운 일과가 기다리고 있겠죠. 이제 슬슬 대왕이, 야, 우리가 대왕 살 때 대왕 수확이 며칠에 한 번이었죠? 12일이었나? 며칠이었지? 대왕 수확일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대왕이 한번 수확되면은 그걸 또 이제 와인통에 또 넣어가지고 뭔가 이제 만드는 그 쾌감, 그죠? 따란. 8일. 아, 8일 걸려요? 그래? 오늘 수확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 자죠. 예. 좋아요.